오늘 김장 담그기 행사는 경기도 자원봉사센터가 주최하고 고양시 자원봉사센터와 자원봉사자들이 함께하는 김장 나눔 행사가 되겠습니다. 오늘 김장 500여 포기를 자원봉사자 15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김장을 담가서 독거노인 200여 세대에게 직접 전달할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고양시 자원봉사자 여러분. 오늘 뜻깊은 김장 나눔 행사에 여러분들의 따뜻한 도움의 손길로 220여 가구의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마음이 전달되지는 오늘 아주 뜻깊은 시간입니다. 우리 고양시 자원봉사자 여러분 늘 감사드리고 경기도를 위해서 또 고양시를 위해서 애쓰시는 여러분의 그 아름다운 마음이 우리 대한민국의 밝은 사회로 만들어가는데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우리 고양시 자원봉사자 여러분 사랑합니다.
항상 저희한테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보이지 않는 데서 자원봉사자 여러분들이 수고해 주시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한 마음 드리고요. 또 김장은 어디서 드리는가 웃으면서 담궈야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웃으시면서 김장 맛있게 담가서 받아서 드시는 분들도 항상 김장 드실 때마다 여러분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머니하고 맨날 만두 만들어.
지금
지금 안 하시고.
저희는 송포농협 실버봉사단에서 오늘 속 누러 왔거든요. 예, 자원봉사센터에서 속을 눈다 그래서요. 네, 오늘의 소감은 저희가 속을 놓아가지고 여러 사람이 맛있게 잡수는 데니까 참 뜻깊은 일 같아요. 그리고 우리 실버봉사단에서 한 20명 오늘 참석했어요. 네, 참 좋은 뜻으로 좋은 마음으로 봉사에 임했는데 맛있는 김장이 됐으면 합니다.
소가 너무 많으면 그렇더라고요.
두 개만 갖고 왔어요. 왜요? 많이 담아야 돼. 헐,
와, 김장 벌써 먹었네.
실버봉사대 화이팅!